천공할 문서 크기에 맞춰 페이퍼 가이드를 조절합니다. 천공할 문서를 용지 투입구에 올리고 핸들을 내려 천공합니다. 한 번에 최대 70매까지 천공하는 제품으로 초보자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원고 사이즈에 맞게 페이퍼 가이드를 자유롭게 조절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제품 밑면에 고무로 된 덮개를 열어 파지를 간편하게 비울 수 있습니다. 현대오피스는 본사 자체 AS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품질 경영 인증 기업입니다. 전국을 1일 생활권으로 통합한 현대오피스는 기계화 및 자동화 시설을 갖추고 배송 포장 과정을 CCTV로 촬영하여 제품의 누락이나 오배송을 원천 차단해 고객님의 안심 구매를 보장합니다.